쇼류켄!
자, 투망을 사랑하시고 즐기시는 여러분, 자산천 지금 뚫고 있습니다. 이거만 뚫어지면 내가 고기, 에? 100마리를 잡을지 200마리를 잡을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, 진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최 사장님이, 어? 자산천을 뚫어주신다는 게 진짜 너무 감동스러워가지고 진짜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야, 이거 보세요. 포크레인도 힘도 엄청나요. 막 그냥 팍팍 파작해요 그냥. 에? 야, 진짜 우리 투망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, 어? 자산천이 이렇게 막힌 걸 나를 위해서 뚫어주니 우리 저 거진 달인님 최경철 사장님이 너무 고마워가지고 내가 죽겠습니다. 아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에?